이 주 안에 달라지는 상황 타로 카드에게 물어볼게요. 눈길이 가는 카드를 선택해 주세요. 리딩 순서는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입니다. 먼저 일 번 선택하신 분요. 이 주 안에 달라지는 상황. 어, 지금 새로운 일이 들어오네요. 이 주 안에 나에게, 어, 기다렸던 어떤 새로운 일자리 또는 사업이라면 새로운 일 아이템, 어, 그런 일과 관련된 새로운 에너지가 들어온다고 해요. 근데 이 일은 나의 인생의 등불이 되어줄 일이라고 합니다. 아, 그래서 지금의 이, 어, 힘든 스트레스 상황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그런 나에게 구세주가 되는, 어, 그런 귀인도 지금 같이 들어오고 있네요. 그래서 이 일하고 귀인이랑 같이 들어오기 때문에, 어, 나의 이 주 안에 달라지는 상황에서는, 어, 나의, 음, 어떤 열정을 한번 불태워볼 수 있는, 어, 어느 방향이 정해진다고 해요. 그래서 이 주 안에, 어, 달라질 상황은 나의 일에 대한 새로운 에너지가 들어온다입니다. 이 번 선택하신 분요. 이 주 안에 달라지는 상황. 어, 지금 이 번 선택하신 분들은, 어, 이게 연애운으로 읽기가 <laughs> 굉장히 에너지가 강하네요. 어, 그래서 보시면은 지금 사랑하고 계신 분, 어, 한테, 어, 말씀드리기 굉장히 조심스러운데 새로운 지금 어떤 분이 들어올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사랑 말고 새로운 사랑이 지금 시작되는 그런 모습이 이 주 안에 보여집니다. 어, 그로 인해서, 음, 어, 근데 이렇게 새로운 사람이 들어오면 사람이 마음이 흔들려서 그쪽으로 비중이 많이 갈 수밖에 없잖아요. 음, 그 정도의 굉장히 매력적이고 강한 에너지가 들어오는데 그로 인해서 사실 나의 어떤 좋았던 것들이 조금 뺏길 수도 있는 그런 기운이 보여요. 이렇다고 하면 사실 추천드리기는 어, 사람은 굉장히 새로운 사람이 좋은 것 같은데 그로 인해서 그 사람을 선택함으로 인해서 내가 잃게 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거든요. 그래서 조금 더, 어, 신중하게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. 어, 굉장히 <laughs> 뭐 결정을 못 내리실 것 같은데, 아, 요렇게, 어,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요런 부분은, 어, 굉장히 구체적으로, 어, 타로 상담을, 어, 오셔서 직접 하시면 좋겠고요. <laughs> 네, 요거는 이제 우리가 제너럴 리딩이니까 조금, 어, 전체적으로 보시면, 어, 새로운 사람이 들어온다입니다. 삼 번 선택하신 분이요. 이 주 안에 달라지는 상황. 아, 카드가 전체적으로 좀, 음, 답답한 카드가 보이네요. 그죠? 어, 지금은 내가 내 일에서 굉장히 수익도 잘 내고 있고, 어, 그러니까 금전적으로는 문제가 없어요. 근데 이 주 안에 달라지는 상황으로 봤을 때는, 어, 나한테 굉장히 인간적인 고민이 생길 것 같아요. 사람으로 인해서, 음, 어떤 남자로 인한 고민으로 보여져요. 근데 이제 이게, 어, 어떻게 생각하면 친구냐 애인이냐 요런 거거든요. 지금 딱 카드가. 음, 그래서, 어, 내가, 내가 먹고 살기도 문제 없고 내 일에서도 문제가 없고 난 잘 살고 있는데, 어, 이게 고민이, 어, 내가 친구를 알고 있던 사람이 갑자기 남자로 다가온다든가, 어, 남자로 전혀 생각 안 했는데, 어, 나한테 대시를 한다든가 이런 것 때문에 지금 고민을 하게 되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주 안에 달라지는 상황, 어, 나의, 어, 그냥 지인으로 알고 지냈던, 친구로 알고 지냈던 그런, 어, 분이 나에게 대시를 해오는 상황이 됩니다. 그래서 잘 고민해 보시고요. 현명한 선택하시기를 응원드립니다. 사 번 선택하신 분요. 이 주 안에 달라지는 상황. 음. 와, 사 번 선택하신 분들은요, 이 주 안에 달라지는 상황에서 기본적으로 내가 지금 굉장히 마음이 편안하고 행복한 상태인데, 어, 내가 굉장히 풍요를 지금 누리고 있는 상황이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이 풍요를, 어, 주변에서 좀 나눠줘야 되는 상황이 생긴대요. 그러다 보니까, 어, 나 혼자만 그냥 가지고 있고 싶은, 어, 그런 부분들이 노출이 될 수 있는 것 같아요.
만천하에, 음, 나의 재산이나 재물이 노출될 수 있는, 어, 그래서 주변에서 그거 좀 빌려주세요, 나눠주세요, 막 좀 쓰세요, 막 이러시는 분들이 자꾸 생기는 것 같아요. 하지만, 어, 그거는 내가 나눠줄 수 있는, 어느 정도는, 어, 조금 베풀 수 있는 정도의, 음, 그 능력이 되기 때문에 그런 일이 생기는 거잖아요. 그래서 그거를 나 혼자만 하려고 하지 말고, 우리가, 어, 돈을 벌든 뭐 어떤 명예를 갖든 혼자서 할 수 있는 일은 없잖아요. 그래서 주변 사람들이 같이, 어, 뭔가를 어떤 부분이든 도움을 줬기 때문에 그게 나한테 맞는 복이라고 생각하시면 조금씩 나눠서, 음, 그런 베푸는 것도 꼭 필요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주 안에 달라지는 상황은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좋은 거를 주변 사람들한테 좀 나눠주면서, 어, 그렇게 하시면 훨씬 더 큰 복으로 돌아올 것 같습니다. 이번 주도 평안하시길 기원드립니다.